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저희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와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고 싶다면 지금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5년 형 쌍용 무쏘 스포츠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국내외에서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 무쏘 스포츠는 2025년 형으로 오면서 더욱 강력하고 실용적인 픽업트럭으로 거듭났습니다. 이번 모델은 전통적인 무쏘 스타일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성과 기술이 더해져 업무용과 레저용 모두에 최적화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2025 무쏘 스포츠는 외관에서부터 한층 더 강인하고 세련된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대형 hexagonal front grille과 LED 주간주행 등이 조화를 이루며 전면부의 존재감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사이드라인에는 근육질의 bodyline이 적용되어 강한 인상을 주며 후면에는 모던한 tail lamp와 함께 실용적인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견고한 차체 구조는 험로 주행이나 작업 현장에서도 믿을 수 있는 내구성을 제공합니다. 차량의 powertrain은 2.2리터 디젤 엔진을 기반으로 하며 최대 출력 약 202마력과 45kg ME 토크를 발휘합니다. 이는 일상 주행은 물론 고하중 적재 및 견인에도 충분한 성능을 제공하며 6단 수동 또는 6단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 트림의 경우 오프로드와 악천후 상황에서도 뛰어난 주행 능력을 발휘할 수 있어 다양한 운행 환경에 대응이 가능합니다. 내부 공간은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SUV 못지않은 고급스러움과 편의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자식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다양한 차량 정보를 직관적으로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가 기본으로 지원되어 스마트폰 연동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시트는 가죽 마감과 함께 열선 및 통풍 기능이 적용된 트림도 있어 운전자의 편의성을 크게 높였습니다. 2열 좌석 공간도 충분하여 4에서 5인 가족이 함께 타기에도 무리가 없습니다. 안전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기본적인 에어백 시스템은 물론 전방 충돌 경고, 자동 긴급제동, 차선 이탈 경고 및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와 같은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장거리 운전이나 복잡한 도심 주행에서도 안전한 운전을 도와줍니다. 특히 trailer sway control 기능은 견인 주행 시 안정성을 높여주는 유용한 장비입니다. 적재 공간은 최대 1톤까지 적재 가능하며 적재함 내부에는 충격 방지 라이너와 고정용 후크가 장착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또한 다양한 액세서리와 커스터마이징 옵션도 제공되어 사용자의 필요에 따라 작업 차량 또는 아웃도어 레저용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0에서 리터당 12km 수준으로 디젤 엔진 특유의 경제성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2025 무쏘 스포츠는 기능과 성능을 고루 갖춘 실용적인 픽업트럭으로서 일상과 업무, 레저 활동까지 모두 아우를 수 있는 다재다능한 차량입니다. 강한 인상과 함께 스마트한 기술 그리고 뛰어난 안전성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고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앞으로도 더 다양한 신차 리뷰와 비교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